분양전문 박석순 팀장입니다. 여기가 지금 서산의 한성 필하우스인데요. 여기가 매매도 되고 전세 끼고 살 수도 있고 회사에서 파는 거거든요. 회사에서 파는 거라 뭐 종부세 때문에 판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러 가고 있는데요. 여기 우리 제가 좋아하는 우리 송영수 본부장님이 여기를 맡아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엘리베이터 타고 있습니다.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요, 바닥이 이렇게 생겼고 지금 대부분 입주를 해 있습니다. 여기는 여기 2층인데요. 지금 대부분 입주를 해 있고 지금 샘플하우스를 보는 거예요. 샘플하우스라고 해서 꾸며져 있는 건 아니고요. 불이 안 들어오는데? 두꺼비집. 이게 34평이죠, 본부장님?
네.
야. 여기 2층인데도 산이 보이고, 이거 작은 방입니다. 근데 산이 보이고 좋네. 그냥 와서 살기에는 화장실도 깔끔하고, 잘 지었네. 잘 지었어요. 하자가 별로 없네. 보통은 이제 이렇게 미분양 난 것들은 하자가 좀 있거든요. 왠지 <laughs> 부실하고 그러는데, 여기 작은 방 여기서도 2층인데도 이렇게 조망이 다 나옵니다. 지금 가격대가 이게 2억 3천, 2억 4천, 2억 5천 요 정도 해요. 지금 보니까 이게 포베이네. 방방 거실방이고. 괜찮은데? 잘 나왔는데. 이게 2억 2천, 3천? 아까 가격표 내가 첫 번째 찍은 데서 올렸거든요. 이거 부엌이고. 여기는 뭐죠? 세탁실.
좋네, 여기도.
넓어. 여기 2층인데요. 2층이면 가격이 좀 싸죠, 이게. 가격을 봐야겠다. 2층 거실에서 본 조망입니다. 2층이 이게 2억 3,100. 납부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2억 4,300이구나.
확장비 포함입니다. 1254만 원.
그래서 2억 4,380만 원이죠, 이게.
네.
이건 계약금 10%?
납부는 계약금 10%, 중도금 60% 대출 나오시고 30%.
예. 대출은
아니, 잔금 담보대출 60% 나와요. 중도금이 아니고.
어디서 해줘요?
신한은행에서 해줍니다.
아, 신한은행에서 몇 개월 간격으로 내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원금 1년간 거치기간은 1년이고요.
아니,
원리금 균등상환 35년.
내 말은 이제 여기 이걸 만약에 사면 계약금 내고 몇 개월까지 유예를 해줘요?
네. 계약금은 500만 원에서 계약서 발행하고 10%는 3일간을 드리고요.
예, 예, 예.
계약금 10%. 나머지 잔금은 한 달 이내에 다 치르시면 돼요.
한 달 이내에 치고 입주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입주 바로 하시고 아니면 세 맞추시면 돼요. 그 사이에.
아, 세 맞춘 사람들은 있고, 전세 수요는 아, 이미 세가 맞춰져 있는 것들은
세 맞춰져 있는 건 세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이렇게 비어있는 집은 바로 입주하실 분들은 이거 들어와서 입주하시면 되고, 이거를 세 맞추실 분들은 계약하고 부동산에 내놓으면은 바로 임차가 맞춰지는 거죠.
아, 예. 아, 그만큼 이게 전세 수요가 많다는 거네.
전세는 거의 잘 없으니까 전세는 나오면 바로 나간다고 보시면 되고, 월세 수요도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 그냥 이런데 조용한 데 와서 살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여기가 서산이니까 공기도 좋고 아파트인데 그냥 살기에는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 꽤 있더라고요. 제가 분양 상담을 하다 보니까 그냥 이미 지어져 있고 뭐 이 동네 이 아파트가 뭐 유일하다고 하니까 시세를 뭐 따로 말할 수가
7년 전 분양금액 그대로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7년 전 분양금액 그대로.
아, 7년 전 분양.
4년 동안 회사에서 임대 수익을 보던 거예요.
7년 전 분양 가격이니까 비싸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다고 하네요. 자, 문의 전화는 1688-8948이고요. 요 2층인데요. 전망이 좋습니다. 이와 관련된 4층 이런 거 있고, 제일 높은 게 지금 남아있는 것이 4층이에요. 4층인데 조망이 이 정도 나오는 것도 있어요.
그건 세입자가 있어서.
아, 세입자가 있는 것도 있고. 그래서 와서 고객님들이 이거 직접 보셔야 할 것 같아요. 1688-8948입니다. 이게 34평이고요. 25평도 있죠. 아, 이거 뭐야? 이걸로 마치고 25평은 고객님들 직접 오셔서 우리 송영수 본부장님하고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뭐 이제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요. 자기가 처한 상황이. 여러분들 제가 보기에는 그 가격대에 그냥 전원적인 이런 삶을 살 사람들은 와서 그냥 사서 이 동네에서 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